하나님, 오늘은 겨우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잔잔한 바다가 있다면 거친 파도가 있는 바다가 있듯이 오늘은 쉽게 흘러갈 수 있는 일들도 새로운 어려움에 직면하며 제 생각과 마음이 요동치는 하루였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제 마음이 비겁한 길을 선택하지 않고 당장은 손해볼 수 있을지라도 정직한 길을 선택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오늘의 기도 채널의 첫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크리스천 신앙가이드 채널 이후로 여러 번 새로운 채널을 도전했지만 저의 부족함과 다양한 상황들로 저는 번번이 실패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오늘의 기도라는 채널을 시작하게 하신 것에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유튜브를 운영할 시간과 상황이 허락되지 않는데 하나님은 순식간에 그 모든 것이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주님도 아시다시피 제가 신앙적으로 누군가를 인도할 처지가 지금은 되지 못합니다. 차라리 이렇게 제가 드리는 기도를 나누는 정도로 만족하겠습니다. 또 누군가는 이 기도 영상을 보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하나님, 이 밤에 주님 생각으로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언젠가부터 밤하늘의 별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어릴 때는 밤하늘을 보면 오리온 자리나 북두칠성은 자주 보였는데 말이죠. 마치 밤하늘에 보이지 않는 별처럼 요즘 주님을 생각하는 청년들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먼저는 제가 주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다음으로는 이 땅의 청년들과 청소년들과 어린이들이 주님을 생각하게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큰 별이 아기 예수가 나실 곳을 가리켰다고 했죠. 어두운 세상에 소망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두려움이 가득한 사람이 평안을 얻고 슬픈 마음이 기쁜 마음으로 변하게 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더 자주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덧 시간이 많이 늦었네요. 이제 자려고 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